지금 IoT 시장을 이끌고 있는 업체들은 사실 IT 기업만이 아닙니다. 흔히 IoT 하면 구글의 안경, 또 삼성전자의 갤럭시 기어라고 하는 스마트워치, 그리고 애플이 어떤 제품을 내놓을지 모르겠지만 애플의 이제 신제품들을 고려하는데 이런 IT 기업들만 IoT를 하는 건 아니에요. 잘 아시는 나이키라고 하는 회사도 사실 IoT를 오랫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나이키에서는 나이키 플러스란 브랜드로 퓨얼밴드라고 하는 손목에 차는 밴드를 출시했는데요. 그 밴드를 손목에 차고 운동을 하게 되면 여러분이 어떤 경로로 조깅을 했는지, 하루의 운동량은 어떤지를 정밀하게 측정을 해줍니다. 그걸 기반으로 해서 보다 스마트하게 운동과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이건 역시나 IoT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IoT의 현주소는 IT 기업만이 IoT를 하는 게 아니라 많은 비-IT 기업들이 IT 기술을 활용을 해서 IoT 산업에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앞으로 시장 전망은 기존의 컴퓨터 그리고 스마트폰 이런 기기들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 산업들은 주로 IT 기업들이 독주했거든요. IT 기업들이 주도하고. 하지만 앞으로 IoT의 시장에서는 이 비-IT 기업들이 IT를 활용을 해서 새로운 value를 제공하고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내는 일들이 많이 발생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시기가 언제쯤 될 것이냐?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PC통신이 1990년대를 지배를 했고 웹이 2000년대를 지배했고 지금 2010년대는 모바일, 스마트폰이 지배를 하고 있죠. 이 주기가 10년 단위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런 면에서 보면 아마도 2020년대는 IoT가 주도할 것이고 지금 바로 2014년 IoT를 어떻게 이해하고 각각의 산업에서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2020년대 이후 IT 패러다임과 산업의 헤게모니를 누가 주도하느냐가 아마 결정될 것 같습니다.